마약 투약 혐의에서 증거 부족으로 불기소 처분이 내려진 사례는 무엇인가요? 마약 사건에서 불기소 처분이 내려지는 주요 사유 중 하나는 압수된 물품이 마약류임을 과학적으로 입증할 수 없거나 피의자의 투약 사실을 뒷받침할 직접 증거가 부족한 경우입니다. 예를 들어 소변 모발 검사 결과가 음성이거나 참고인 진술이 모순되며 CCTV나 통신기록 등 객관적 자료가 범행을 특정하지 못하는 경우 검찰은 공소유지가 어렵다고 판단해 불기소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. 그러나 단순히 부인한다고 해서 불기소가 보장되는 것은 아니며 초기에 압수수색 영장 집행 과정의 위법성, 증거 수집 절차의 하자, 제3자의 투약 가능성 등 합리적 의심을 부각시키는 전략이 중요합니다. 이 과정에서 무리한 해명보다는 객관적 자료 확보와 전문적인 법률 검토를 병행해야 하며 특히 피의자 신문조서 내용과 증거의 일관성을 철저히 점검하는 것이 불기소 가능성을 높이는 핵심입니다.